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청년들 삼성에 취업하라.
시사주간 팩트.
국민 여러분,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활동 11일 만에 단일 기업으로 최대 규모를 투자합니다. 3년간 4만 명의 새 일자리 창출 경제와 국민 기대에 부응하는 것입니다. 삼성이 2023년까지 사업에 240조 원을 신규로 투자하기로 발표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지난해 연매출 236조 원을 넘고 2018년 발표했던 투자 계획 180조 원을 더 많습니다. 240조 원 중 180조 원을 어디에다? 국내에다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민들은 적극적으로 환영을 합니다. 미래세대 일자리 창출 3년간 4만 명 고용 및 공채 유지, 청년들에게 소프트웨어 교육을 전국 단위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삼성바이오 공장 2개를 신설할 계획이 있다고 하며 육지, 인공지능, 로봇 산업에도 집중 투자를 하기로 합니다. 다시 뜨는 삼성은 국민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청년들도 소프트웨어 교육을 시켜 청년들의 숨통이 트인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삼성그룹 공채 유지 청년들에게 공정한 취업 기회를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가속방전지 11일차를 맞는 삼성 고용 창출, 청년교육, 사회공헌, 국민적 욕구에 화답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다음 현대자동차, SK, 롯데, LG, 포스코 등은 과감한 투자로 한국의 새 미래를 삼성과 함께 여러 가지를 바랍니다. 삼성만 책임 있는 것이 아니고 5대 기업, 10대 그룹, 100대 그룹이 다 책임을 통감하고 청년 취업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함께 창조해 나갔으면 합니다.
삼성은 3년간 약 4만 명 고용할 계획이 있지만 첨단 산업의 위주로 고용 계획을 세워 1만 명 더 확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삼성은 채용뿐만 아니라 인재 인프라스트럭처를 강화해 최고 국가 과제로 부상한 고용 문제에 대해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지역에서도 인재 양성을 위해서 인재를 뽑으니 항상 삼성을 주시하시고 삼성에 귀를 기울여 취업이 가능합니다. 삼성은 앞으로 한국에서 공채를 처음으로 시작할 기업입니다. 삼성은 스타트업 생태계를 강화하기 위해 스타트업 데이를 운영하고자 지방 거주 청년들에게 공익사업을 지원하는 청년 활동가 지원 프로그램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청년 여러분, 이번 기회에 삼성의 문을 열고 들어갑시다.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